마크를 깔았는데요, 새로. 한번 해볼까요? 해볼게요. 해볼게요. 뭐지 이게? 뭐야? 뭔데? 오, 색다르네. 오, 3D야? 뭐야? 일단은 이거 이렇게 해서 일단 이거 어우씨, 앞이 잘 안 보이네. 이거 진짜 같아.
입소문이 괜히 난 게 아니에요.
일단은 마크는 역시
비율이 어우,
네, 꽃을
<laughs>
가짜 같은데? 뭐야?
직접 확인해본 결과
지금 어지러워요.
살을 섞어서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그냥 구워 먹어도 맛있는 부위인데 여기에 갖은 양념까지 더했으니 맛있는 건 당연지사. 보통 앞다리살로만 하는데
일단 나무가 저기 있으니까
불판 위에서 존재감을 제대로 뽐냅니다. 어우, 좋네요. 입안에 넣는 순간 육즙이 팡팡, 중독성 강한 맛에 흠뻑 빠졌습니다요.
어지러워, 어지러워.
이 집에서만 맛볼 수 있는 매력이 한 가지 더 있다는데요. 손님들이 접시 가득 담는 고기를 자세히 봤더니 세상에나 한눈에 봐도 돼지고기가 아닌 게 분명합니다.
살짝 어지러우니까 일단 나무를 캐야 도구를
아니에요? 소고기잖아요, 소고기. 말이 안 되는데. 말도 안 돼. 이것도 무제한이에요? 아유, 설마요.
가짜 판이에요, 이게. 근데 진짜 같아.
고기 5종까지 무제한으로 즐기는 가격 1인 22,900원. 소고기인데.
이걸 이렇게 하면
제대로 입히는데요. 군침이 철로 도는 LA갈비에 지글지글 귓가에 울려 퍼지는 소리.
뭐야?
언제 먹어도 맛있는 한우 불고기 좋아요. 입에 넣는 순간 살살 녹는
근데 이거 조립할 때는 어떻게 조립하지?
다섯 가지 종류까지 더해 총 14가지 고기를 1인 22,900원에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다는
그냥 이거 이렇게 뿌려서 줄 수도 있잖아요. 그쵸? 뿌려도